안녕하세요. 채색을 더한 민화의 김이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먹선 긋는 법을 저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을 긋는 것은 이제 그림을 그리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데요. 내가 많이 연습을 하면 할수록 작품의 완성도는 더욱더 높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리는 데 있어서 우리가 어떠한 선들을 사용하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화에서 사용하는 선은요, 농담의 차이를 내는 것보다 주로 이제 깔끔하고 세 개의 이제 농담이 거의 하나로 균일된 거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내가 진하게 하거나 곡선, 직선 했었을 때 손이 떨리거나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을 여러분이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거에 있어서 어떠한 것을 이제 연습하면 좋은지 제가 대상을 선정해 왔는데 그걸 토대로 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민화에 있어서 연꽃이 많이 그림이 그려지게 되는데요. 연꽃을 제가 알려드리게 되면 선과 선이 끝에 하나로 이렇게 약간 모이게 되는 형태가 많아요. 이렇게 천천히 하시는데 손목만 까딱까딱 움직이는 게 아니라 팔 전체가 같이 끌어서 내려오시는 게 좋으세요. 그리고 선이 지금 보시면 위아래가 이렇게 모이잖아요. 그랬을 때 겹치는 선은 내가 살짝씩 손에 힘을 빼서 들어주시는 게 많이 번지거나 하는 게 방지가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채색을 담은 민화의 이제 초급 과정과 중급 과정에 연을 그린 그림들이 많이 이렇게 있는데요. 그거를 작업하기 앞서서 이러한 연습들은 내가 좀 더 원활하게 작업을 진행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세요. 그렇게 해서 계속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이쪽에 나갔을 때에도 선이 이렇게 많이 그었을 때 하나하나 보이지 않게 이 큰 덩어리 안에서 안쪽에 보이는 것이지 이게 선이 하나하나 살지 않도록 연습을 해주시는 게 키포인트고요. 그 다음에 뭐 바다를 그린다거나 하실 때 긴 선들이 많이 필요해요. 특히 이제 뭐 어변 속령도, 채색을 담은 민화의 이제 중급 과정에 어변 속령도라는 작업이 있는데 그거는 밑에 파도가 있거든요. 그래서 파도 같은 경우에 긴 선을 이용할 때에 처음부터 끝까지 약간 비슷한 간격으로 선을 일정하게 해주시는 게 중요하세요. 여기에서 뭐 아, 이렇게 해가지고 선을 막 긋고 막 계속 막 이렇게 덧칠을 해서 하는 선이 아닌 처음부터 끝까지 한 호흡으로 갈 수 있게 연습하기 위해서는 때로는 숨을 멈추기도 하고요. 그리고 좀 더 종이를 이렇게 돌려서 내가 편한 방향으로, 내가 위에서 내리는 게 편해요. 그러면 파도 방향에 맞춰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연습을 하셔서 이렇게 메꾸시는 게 좋으세요. 이렇게 긴 선을 계속해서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그리고 곡선으로 하는 게 약간 어려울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붓을 돌리는 데 있어서 돌리다가 그냥 매끄럽게 가면 되는데 어떨 때에는 붓을 돌리다가 이렇게 뭐 두껍게 될 수가 있어요. 그러하기 때문에 그 선 또한 이제 구름에서 많이 응용이 될 텐데요. 한 템포씩 내가 이렇게 쉬어서 갈 수 있게 다시 위에 이렇게 선을 그을 수 있게 연습을 해주시고요. 색이 포함되어 있는 선을 써도 똑같아요. 뭐 내가 붉은색을 썼다고 해서 그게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물기는 어느 정도 빼서 번지지 않게 빨간색으로 선을 연습해 볼게요. 해도 동일하게 기왕이면 같은 굵기로 이렇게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작업을 하다가 내가 연하게 하고 싶다 하시면 많이 비비시면 돼요. 물을 섞어서 비비신 다음에 그림을 쓰는 부분이 아닌 부분에 이렇게 한번 약간 테스트를 해보시고 하시면 좀 더 연한 색의 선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민화에서 사용하는 선은 매우 깔끔하고 장식적이고 실용적인 그림으로 활용이 되기 때문에 단순하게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평소에 연습을 하실 때에도 농담이 아닌 최대한 깔끔하게 선을 정리하는 게 필수적으로 필요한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과 같이 저는 일부분만 이제 그렸지만 이 한 종이 안에 꽉 채우신다든지 아니면 채색을 담은 민화의 뭐 초급 과정, 중급 과정에 있는 밑그림을 이제 출력을 하셔서 그 위에다가 선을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기본 종이에다가 하는 게 어렵고 바로바로 그리는 게 어려우시면 출력하신 이 종이 위에다가 이렇게 연습을 하셔도 좋으세요.
선 큰 라인을 그대로 두시고 이 위에 종이에 먼저 매끄럽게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순지에다가 또 연습해 보시고 장지에다가 연습해 보시면은 종이마다 특성에 따른 나만의 선을 찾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